안녕하세요, 아랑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짠! 이 주사기 펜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그럼 지금 가볼까요? 고고! 네, 일단 먼저 주사기 형광펜입니다. 아이는 여기 초점을 맞춰서 초점이 구려가지고 또 어쨌든 이렇게 간호사 모양의 웃는 얼굴에 스마일이 있고요. 초점 맞춰라. 됐나? 으, 된다. 이렇게 주사기처럼 미터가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. 이렇게 맨 마지막에 이게 있습니다. 이렇게 길다란 기프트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장식용, 장식, 장식용이고요. <laughs> 아, 바람이 안 돼서 이 뚜껑을 이렇게 따면 이렇게 형광펜이 나오는데 이거를 그냥 쓰면 나와요. 이렇게 종이를 갖고 와서 이렇게 쓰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진짜 액체가 들어있는 샤프입니다. 진짜 액체가 들어있어요. 여기는 귀여운 꼬마 토끼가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액체가 누렁누렁 진짜 누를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보세요. 이렇게 누르면 왜 나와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계속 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구독이라고 써주면 이렇게 오늘은 펜 리뷰를 해봤는데요. 어때요? 재밌으셨어요? 재밌으신 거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 안녕! 어.